엄마 여기 있었네. 엄마 이제까지 못 찍었네. 아, 이리 와. 에이. 아, 너. <laughs> 엄마. 엄마 이번에는 다시 절로 간다. 준우야. 끄르끄르끄르끄르. 뒤로 온다, 뒤로 온다. 우리 아들 뒤로 온다. 끄끄끄끄. 이리 와. 응? 동영상을 엄마가 늦게 눌렀네. 아, 준우야. 끄끄끄끄끄. 어? 응? 응. 응. 어. <laughs> 뜯지 마. 준우야. 어? 왜? 준우야, 엄마는 이쪽으로 건너간다. 준우야. 어? 우리 아들 어디 갔지? 까꿍. <laughs> 엄마 여기 있네. 까꿍. 응? 아까처럼 여기 나와봐. 아이고, 그. 어? 엄마 이거 눌렀네. <laughs>